안녕하세요. 창의미술 이혜경 쌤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작은 가게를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8절 도화지 한 장, 색종이 15cm 한 장, 작은 색종이, 빨주, 노초 정도 있으면 되고요. 사인펜, 풀, 가위 필요해요. 자, 도화지를 가로 방향으로 놓고 반을 접어주세요. 90도로 돌려서 네모를 한번 더 접어요. 펼쳐서 문접기를 해요. 중심선을 잘 맞추고 손 다림질을 잘 해주어야 해요. 자, 위쪽을 문접기한 위쪽을 펼쳐 눌러 접어주세요. 펼쳐서 중심선을 잘 맞춰서 꾹 눌러서 손 다림질을 해주어요. 집 모양처럼 됐죠? 반을 접어서 이따가 위쪽에 사람을 두 사람 그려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위쪽에 잠깐 두고 간판을 접을 노란색 종이를 세모를 접어주세요. 쉬운 하트를 접을 거예요. 반대 방향도 세모를 다시 접고 펼쳐서 방석을 한 개만 접어요. 맞은편을 위쪽까지 쭉 접어주고 양쪽을 위로 올려 접으면 얼추 하트 모양이 됐죠? 자, 뒤집어서 양쪽과 위쪽을 조금씩 접어서 뾰족한 부분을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네 군데를 모두 접어주세요. 뒤집으면 하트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오렌지색으로 세모를 두 번 접어서 펼쳐서 방석 접기를 세 개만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봉투 모양이 됐죠? 위쪽은 아래까지 끝까지 내려서 직사각형 모양이 됐죠? 자, 모서리 네 군데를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놓고 초록색 아주 작은 종이, 지금 오렌지 접은 종이의 4분의 1쪽이에요. 세모 두 번 접고 위쪽을 모자라게 뾰족뾰족하게 접어서 풀로 붙여서 아주 조금만 나오게 붙여주세요. 자, 노란색 종이를 들고 세모를 두 번 접어주세요. 펼쳐서 방석 접기를 해요. 파인애플을 접을 거예요. 자, 정사각형이 다시 됐죠? 자, 다시 한번 마주보기 방석 접기를 두 개만 해요. 그리고 위와 아래는 조금만 접어요. 그리고 위에 꼭지 부분도 오렌지랑 같은 방법으로 세모 두 번 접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뾰족뾰족하게 접어서 파인애플 위에 예쁘게 붙여주세요. 귤보다는 조금 더 길게 붙여주세요. 초록색이 많이 보이게. 자, 이번에는 사과를 접을 거예요. 세모 두 번 접고 방석을 접어요. 네 군데를 모두 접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자, 가위를 들고 5mm 정도만 살짝 잘라서 벌려주세요. 거기에 사과의 싹을 살짝 꾸며줄 거예요. 문접기로 한 3cm 정도를 잘라서 가늘고 길게 문접기를 하여서 막대기 모양을 만들어서 뒤에 붙일 거예요. 초록색 작은 종이는 반을 접어서 ip사귀 모양으로 오려서 사과 뒤쪽에 풀칠하여 붙여주세요. 그럼 예쁜 사과 모양이 됐죠? 이번엔 수박을 접을 건데요. 아래 앞뒤 초록색, 빨간색 있는 색종이가 없으면 다 접고 초록색으로 색칠해도 돼요. 자, 아래를 5mm만 접고 양쪽 세모를 조금씩 접어서 뒤로 반을 접으세요. 펼쳐서 뒤쪽에 연달아 아이스크림 접기를 두 번을 할 거예요. 세모 먼저 접고 한 번 더 접어서 뾰족한 수박이 나오게 접을 거예요.
그리고 양쪽 끝에가 너무 뾰족하니까 양쪽 끝에 초록색 부분만 살짝 또 접어주세요. 간단하게 수박을 접었어요. 바나나는 세모 두 번을 접고, 자, 풀 붙인 게 자꾸 떨어질 수 있으니까 무거운 걸로 살짝 눌러주세요. 세모 두 번 접고 아까랑 똑같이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자, 바나나 모양이 됐죠? 끝부분 뾰족한 부분을 뒤로 조금씩 접어주세요. 그냥 둬도 되는데 꼭지 부분을 예쁘게 하려면 뒤로 좀 접고 다시 올려서 계단 접기를 해서 뾰족이가 조금 보이게 하면 더 귀여운 바나나가 돼요. 그러면 같은 색깔인 파인애플하고 바나나만 빼고 자기가 좋아하는 과일을 하나 붙여주세요. 간판에 어울릴 만한. 저는 오렌지를 붙일 거예요. 오른쪽엔 글씨를 써야 되니까 왼쪽에 살짝 붙였어요. 그리고 가게에다가 원하는 곳에 예쁘게 붙여주세요. 가운데는 사람을 넣어야 하니까 아래쪽과 옆쪽으로 붙여주세요. 사인펜으로 가게 이름을 정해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메뉴판도 적어요. 과일 주스 가게이기 때문에 오렌지 주스 얼마, 원하는 가격과 원하는 메뉴를 예쁜 색깔로 적어주세요. 자, 사람도 그릴 건데요. 요리 모자를 씌워주고 얼굴을 그려주세요. 헤어스타일도 그리고 눈, 코, 입과 목과 몸통을 네모나게 그려주세요. 어깨 끝에서 팔이 나오게 양손을 그려주고요. 아까 반 접은 선까지만 그리는 거예요. 옆에 친구는 음료수 잔을 그려주세요. 양쪽 팔을 그려서 음료수를 전해주는 장면을 그렸어요. 한 번 더 그려보면 빨대도 그리고 주스 이름도 적어주세요.
과일 이름을 빗대어서 나랑 사귤래 재미난 이름을 가게에 적어주세요. 귤도 예쁘게 눈, 코, 입도 그려주면 귀엽겠죠? 수박 씨도 그려놓고 파인애플에 줄무늬도 좀 넣어주세요. 지붕도 예쁘게 볼록볼록한 무늬도 좋고 뾰족뾰족한 무늬도 좋고 줄무늬도 좋아요. 저는 색깔별로 그려 넣었어요. 자, 완성되었네요. 자, 간판 모양에 따라 종이 색깔에 따라 여러 가지 예쁜 느낌이 나죠? 간판에 수박을 붙여도 되고 사과를 붙여도 되고. 자, 모두 나만의 가게가 멋지게 완성되었나요? 수고하셨습니다.